지금 보시는 모델은 콰트로포르테 GT고요. 기본 베이스 모델이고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모두 판매가 돼서 요새 반도체 때문에 재고가 없기도 하고 뭐 전국에 거의 한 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외장 컬러는 블루 노빌레고요. 남색인데 되게 또 고급스럽기도 하고요. GT는 이렇게 펜더 레터링도 들어가고 GT 같은 경우에는 크롬으로 레터링이 들어가고요. 모데나는 이제 블랙 레터링으로 들어가고요. 그 점이 좀 차이점이고, 실내는 이제 브라운 시트고요. 콰트로포르테가 차도 굉장히 크고 이제 뭐 길긴 하지만 이제 실내 공간도 굉장히 또 넓고, 그 마세라티가 이제 또 지향하는 레이싱 DNA가 이제 콰트로포르테에도 있어서 차 크기를 무색하게 할 정도로 되게 또 콤팩트한 드라이빙도 즐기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powertrain은 모두 다 동일하지만 이제 콰트로포르테 같은 경우에는 배기 사운드가 좀 더 묵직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지금도 취등록세 지원 프로모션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기도 좋고, 금리는 또 매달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 하루라도 빨리 하시는 게 고객님이 구매하시는 입장에서 더 좋고요. 그리고 전시차는 또 관리가 더 잘 돼 있고요. 3일 만에 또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 뭐 오래 기다리지 않으셔도 좋고, 플래그십 모델 중에서 또 뒷좌석도 굉장히 넓어서 더 편합니다. 이거 당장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콰트로포르테.